어느 학생의 적립금의 원리 합계가 더 많은지 구하세요 하는 문제예요. 자, 먼저 소윤이부터 볼게요. 소윤이는 원리율이 0.6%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서 1개월마다 복리로 매월 초에 10만원씩 10만원씩 24개월 동안 적립을 한다 라고 얘기했고요. 24개월 말까지 적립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원리율이 0.6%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원래 우리가 0.6%만큼씩 더 추가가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공비가 뭐가 돼야 되냐면 공비가 1 플러스 1 플러스 0.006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0.6%는 이렇게 왼쪽으로 두 칸 가면 0.006이니까. 그래서 공비가 1.006이 된다라는 거 기억해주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민혁이 원리율이 8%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때도 공비는 우리는 더해줘야 되겠죠. 1에다가 0.005를. 그래서 공비는 1.005가 된다 라는 거 기억하면 이제 요거 두 개 가지고 생각하면 문제 많이 어렵지 않아요. 먼저 소윤이부터 생각을 해보면 공비가 1.006이니까 마이너스 1분의 지금 우리 등비수열의 합공식 이용할 거예요. 10만원씩 결국은 초항이 10이라는 얘기예요. 10 곱하기 그 다음 1.006에 그리고 곱하기 1.006에 몇 개월? 24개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매월 말까지 적립하는 거니까 맨 앞에 있는 거까지 한 번 더 곱해줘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. 그래서 얘는 251.5가 될 거고요. 다음 민혁이는 마찬가지로 1.005-1에다가 초항이 뭐였죠? 얘는 20만원씩 적금을 한다 얘기를 했고요. 마찬가지로 12개월 말까지니까 1.005 한번 곱해주고 1.005에 12승 마이너스 1을 계산해주면 이 값은 241.2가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원리합계가 이제 소윤이의 원리합계와 민혁이의 원리합계가 지금 좀 달라지는데 여기서 단위가 10,000원씩 단위를 붙여줘야 되니까 결국은 여기다가 몇씩 곱해줘야 돼요. 공 4개를 더 붙여줘야 되는 상황이에요. 10,000원이니까. 그래서 우리는 10만원 이렇게 20만원이니까 10,000원씩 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가격이 될 거고요. 누가 더 많아요? 그치? 소윤이가 13,000원, 10만, 아니, 13,000원 더 많다. 그치? 10만 3,000원 더 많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